안녕하십니까. 5월 둘째 주 뉴스1 주간뉴스입니다. 첫 번째 소식입니다. 지난 11일 강원 속초항에서 11만 톤급 크루즈인 코스타 세레나호의 입출항 행사가 열렸습니다. 세레나호는 지난 10일 부산에서 관광객 2,300여 명을 싣고 11일 오전 속초항에 도착했습니다. 이어 640명의 관광객을 추가로 태우고 러시아 블라디보스토크로 향했습니다. 속초항이 생긴 이래 11만 톤급 크루즈가 입항한 것은 이번이 처음입니다. 세레나호는 17일까지 속초, 러시아, 블라디보스톡, 일본, 무로란, 하코다테 등을 거쳐 다시 부산항으로 이동합니다. 원주 문화재 야행 관찰사의 풍류의 달밤이 원주 강원감영과 문화의 거리 일원에서 펼쳐졌습니다. 문화재 야행은 지역 문화재를 매개로 시민들에게 다채로운 전통문화 체험을 제공하는 문화재청 사업입니다. 지난해 사업에 선정된 원주시는 조선시대 600년간 강원도 행정 업무를 총괄했던 강원감영을 매개로 다양한 프로그램을 준비했습니다. 특히 감영 내 후원에서 펼쳐진 한복 패션쇼는 아이부터 노인, 외국인 등 각계각층의 시민들이 직접 참여해 한복의 아름다움을 선보였습니다. 또한 릴레이 콘서트, 달빛 과거시험, 오채 전시회 등의 체험 프로그램들도 진행됐습니다. 6.13 지방선거를 앞두고 장애인 유권자들의 올바른 투표권 행사를 돕기 위한 모의 행사가 진행됐습니다. 장애인들은 10일 춘천시 강원재활원에서 투표 절차를 안내받고 직접 투표용지를 받아 기표함에 넣어보는 체험을 했습니다.
네, 저희가 이번에 이런 행사 기획한 취지는요, 강원인 장애인 선거권자가 상당히 많은데 그분들의 투표권 행사를 실질적으로 보장하기 위해서 행사를 마련했고, 재활원에 발달장애인과 지적장애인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이분들에게 어떤 선거의 의미라든가 투표의 방법을 알려드리기 위해서.
도선관위는 이달 말까지 도내 농아인 협회 지부 11개소를 대상으로 선거 강연 및 모의투표 체험 행사를 진행할 계획입니다. 지방선거가 30여일 앞으로 다가왔습니다. 후보들은 표심을 잡기 위해 고군분투하고 있는데요. 도민들의 많은 관심과 참여로 지역 발전을 이끌어낼 수 있는 인재가 나오길 기대해봅니다. 지금까지 뉴스1 주간뉴스였습니다. 고맙습니다.